아니, 그래. 하는 거는 이렇게 하는 거야.
막 흔들어도 돼.
아니야.
봐봐, 이렇게 해도 보여줄게. 이렇게 막 해도 돼. 상관없어. 하고 얘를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아, 괜찮아.
아유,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맞아, 그렇게 해주면 빨리.
아니, 마사지 해주면 돼.
어, 그래.
아니, 왜 어렵게 그러냐고.
아, 끝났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돌리면.
아니, 근데 그렇게 흔드니까 찌꺼기가 건더기가 있어.
아, 끝났다고 봐봐. 어.
아, 그러니까 좋아요, 이게.
그게?
응.
아니, 이렇게.
덩어리 쳐먹으면.
야, 이거 또 있는 게 여기? 돼?
아니야, 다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있어.
끝, 끝.
안 드신 거? 야, 있어, 있어.
뭐야, 막 아버지 손에 냄새나요.
줘, 줘, 줘. 응.
아버지, 그거 아니라고.
아니, 아니, 아니.
또 있나 봐.
없,
없다고요.
없어, 없어, 없어.
없다고, 없다고. 밑에 봐.
저번에 내가 봤어.
아, 아버지 옷에서 문질렀어. 아버지.
좀 전에 알 보여.
아, 아까 아니, 아까 바를 때 좀 찍지. 맞아.
와.